자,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자, 뭐 할 거냐면 <clears throat> 자, 봐봐요. 저는 이 git work라는 폴더가 지금 집 컴퓨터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git work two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. 얘는 뭐냐면 이제 그냥 회사에 있는 컴퓨터라고 제가 가정을 할게요. 실제 제 컴퓨터에 있지만 <clears throat> 이 폴더는 이제 회사에 있는 폴더입니다. 이해되시죠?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이걸 만들어 볼게요. 여러분, 저희가 로컬 저장소에 저장을 했죠? 그 다음 뭐 했죠? 원격 저장소에다가 지금 올렸죠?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돼요? 여기서 가져와야겠죠? 이렇게 회사 컴퓨터로. 자, 회사 컴퓨터에 지금 들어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폴더에다가 bash, git bash를 켜고, 자, 그 다음 뭐예요? 가져오려면 일단 뭘 해야 돼요? git을? git init을 해줘야 돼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그 다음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자, 봐봐요. git remote dash v 하면 지금 뭐가 나올까요? 아무것도 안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럼 뭘 추가해줘야 된다고요? 아까 그 저장소 주소를 가져와서 <clears throat> 저장소 주소를 이렇게 추가를 해줘야겠죠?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<clears throat> 추가가 됐으면 git remote dash v 하면 나오겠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여러분 push origin main 했었죠? 기억나시나요? 가져올 때는 git pull origin main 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문에 보면 미는 건 push고 당기는 건 pull이잖아요. 지금 원격 저장소로 밀었죠, 저희가 처음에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는 뭐예요? 원격 저장소에서 당겨서 가져오는 거죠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 <clears throat> 자, 뭐, 봐보세요. 지금 git work two 아무것도 없죠? 점기 파일 말고. 근데 이렇게 딱 실행을 해주면 보이시나요? <clears throat> 저희가 올린 b 점 티엑스티의 내용이 생기고, <clears throat> 자, 그뿐만 아니라 git log 한번 해보세요.
<clears throat> 저희가 적었던 commit의 내용까지 전부 다 복사가 되어 있죠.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자, 저는 clear하고, 자, 이거 잘 보세요. <clears throat> 지금 b 점 txt랑 git 파일 있죠? 저는 싹 다 지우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부 다 지우고 rm, rf <clears throat> .git 파일도 지울게요. <clears throat> 이러면 다시 아무것도 안 남아있는 상태죠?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잘 보세요. 여기서 뭘 해야 돼요? 처음에 pull을 할 거면 git 뭘 해야 돼요? <clears throat> 아, git remote origin 대시 v 하고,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git remote 대시 v 하고 <clears throat> 뭐야? <clears throat> 잠깐만 잠깐만. 아, 아, 여러분 리모트 리포지터리가 없어졌죠? 왜 없어졌죠? 제가 뭘 지웠죠? .git 파일 지웠으니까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그 제가 pull 할 때 세 가지를 했는데 뭐 뭐였죠? 하기 전에 git 맨 처음에 init하고 그 다음에 뭐였죠? add origin 해줬죠? 그 다음에 git pull 했죠? 걔네 한 번에 쓸 수 있는 게 git clone이라고 하시면 됩니다. git clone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주소만 복사해오면 돼요. <clears throat> git clone 하면 됩니다. git clone하고 복사해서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. 이 파일에는 git work two에는 .git 파일도 없어요. init도 한 적도 없어요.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주면 <clears throat> 뭔가 이런 파일이 생겼어요. 그죠? 폴더가. 그리고 어떻게 돼요? 이 안에 들어가 보면 이런 프로젝트 단위로 .git 파일 및 <clears throat> b 점 text 파일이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근데 내가 만약에 이런 폴더가 아니라 여기에 직접 풀고 싶다 하면, 잠깐만요. 얘가 아마 <clears throat> 아마 점을 하나 붙이면 될 거예요. 현재 경로에 직접 풀고 싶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, 이 파일 여기에 생겨요. 야, 이거는 어차피 복사 붙여넣기 하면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는 차이를 그냥 이렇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.